여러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어떤 거를 할 거냐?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굉장히 고혹적인 소녀가 한 명 있는데, 그렇습니다.
何か。
벡터에 관해 오늘 가이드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해볼 예정인데, 음 사실 벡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드리기 전부터 뭐 많은 분들이 커뮤니티나 뭐 아니면 유튜브나 중국 서버를 통해서 얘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같은 얘기를 굳이 더 할 필요는 없으니 좀 핵심적인 것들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거는 이 친구는 제가 방제에 적어둔 것처럼 흰색이라는 건데요. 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스킨을 받게 된다, 아니, 구매를 하게 된다면은 그래서 얼마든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니까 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これだ。
뭐 물론 기존 일러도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네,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에, 그 스킨 구매가 가능하겠다, 이 파츠를 이렇게 해가지고 나만의 벡터장을 만들 수 있구나, 어 그렇게 어, 좀 좋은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仕 事は終わったの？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本音で向き合ってほしい。
자, 아무런 무빙이 느껴지지 않죠? 그렇죠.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갑바를 끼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의 미카팀 보통 변태 새끼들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어떤 것 때문에? 이 스킨을 끼고 나면은 네, 요런 무브먼트가 추가가 된다.
仕事は終わ ったの？
원래는 없습니다. 원래는 없는데 이 스킨을 끼면 굉장히 얘가 살아 숨쉰다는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벡터가 들어오는 시점부터는 연소 조합이 확실히 이제 조합이 맞춰지고, 안 그래도 강했던 샤크리가 훨씬 훨씬 세집니다.
夏限定のシャイニングステージラテなんてど う？
당연히 경구도 세지지만 이 스킬들을 이스나 일스를 많이 쓰는 이 샤크리가 이득을 훨씬 많이 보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연소 조합이 어느 정도 방향성을 갖춰가는 네, 그런 이제 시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走行状態のなんだ かずっと 会えてないような気がす るな。
그래서 그 길을 열어주는 핵심 코어다 라는 얘긴데, 이 친구는 서포터다 보니까 본인이 딜량을 그렇게 많이 못 넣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메인 딜러까지는 절대 아니에요. 육도를 하는 게 아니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포터들로 나온 애들 중에서 거의 최상위권에 네, 거의 그 정도의 supporting 능력과 딜링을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거 그렇게 아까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
これだけ身寄りのない人 間を引き取っていたなんて。あ なたの優しさ は常人を
그래서 어떻게 이제 해 써야 되냐? 일단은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경구하고 샤크리하고 그 다음에 벡터, 이렇게 세 명이 고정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走行状態。
경구가 뭐 삼스를 키던가 아니면 일스로 먼저 사용을 해서 버프 받을 거 받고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벡터로 이제 삼 스킬과 일스, 이스를 반복을 하면서 이제 매 사이클마다 이제 불장판이랑 다음에 디버프 부여를 하고, 그리고 마무리를 샤크리로 이제 쌓인 리몰딩 지수를 통해서 이제 이런 그 스킬 중첩을 해가지고 이 스킬이나 일 스킬을 이제 세게 좀 때리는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なんだかずっと。
그래서 스킬 자체도 굴리는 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냥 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큰 편인데, 제가 얘가 왜 그렇게 좋다고 하는지를 먼저 한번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走行 状態の 力をもってすれば。仕 事は終 わったの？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바로 지원 사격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경구를 쓰게 되고 여러분들이 샤크리의 이제 이 스킬을 써가지고 이제 포커싱 효과를 받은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지금 지원 사격을 한번 했죠. 본인 공격하고 경구 터지고 이제 지원 사격 한번 한 상황이고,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parry로 평타를 세 번을 때려볼 겁니다.
こんなにいい 話、め ったにないですよ。
자, 이렇게 치면은 경구가 때리고 추아가 칠 거고, 아, 안 치는군요. 자, 일단은 얘가 지금 한 번 쳤죠. 그럼 지원 사격 지금 두 번 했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때립니다. 자, 지금 세 번 쳤죠. 원래라면은 다음 타격을 하게 될 때 그때 이제 샤크리가 안 쓸 겁니다. 요렇게 지금 지원 사격을 안 해가지고 총 세 번이 들어갔죠. 근데 여기에 제가 벡터를 넣어볼게요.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 그냥 넣기만 해볼 거예요. 자, 벡터를 넣고요.
始めよっか。
자, 아까와 똑같은 루트로 갑니다. 어, 똑같은 루트로 동일하게 삼스 키고 다음에 이스로 한번 때리고요.
あげていくよ。
그러면 경구 치고 샤크리 치고 추아 치고 벡터가 칠 겁니다.
わかった。
자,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제가 parry를 키고 그리고 평타를 세 번 때릴 건데, 아까 샤크리가 먼저 지원 사격 한 번 했죠.
こんなにいい話、めったにな いですよ。
그리고 벡터 없었을 때는 총 세 대를 때렸어요. 그리고 경구 치고 샤크리 치고 추아가 칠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요. 아까는 추아가 지원 사격을 안 했는데 지금은 벡터가 들어가니까 얘가 지금 한 번 더 때렸죠. 자, 그리고 남은 타격 제가 더 해볼게요.
今行くよ。ご指示 を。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제가 한 번 더 때릴게요.
わかった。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얘를 넣기만 했는데 지원 사격 횟수가 일 회 증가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了解。
자, 해서 뭐 대략 이런 개념으로 이 친구의 패시브에 대해 제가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친구가 이제 연소 조합에 들어가기만 해도 연소 지원 사격이 이제 어느 정도 플러스 일 되는 요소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私は調子を凌駕している。
그리고 제가 지금은 얘를 제대로 안 썼어요. 근데 이 친구가 왜 연소 조합의 핵심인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 지금 그 약점이 연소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산성하고 탕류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벡터가 있으면 이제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어져요.
了解。
왜? 던지지 않습니까?
불장판을 이렇게 깔아버리면은 자, 이렇게 약점이 부여가 됩니다. 삼 스킬 옵션인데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이 친구가 삼 스킬을 쓰게 되면 반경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제가 정중앙을 때려, 그 집었는데도 요 정도 범위를 케어를 쳐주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 적들은 전부 연소 디버프, 그러니까 약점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의 이제 범위에 연소 피해를 주고, 그리고 적들한테 이제 불덩이, 그 다음에 자연발화 효과를 부여를 합니다. 자연발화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뭐냐? 받는 연소 피해 이십 퍼센트가 추가돼요. 그러니까 연소 데미지로 넣게 되면은 받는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래서 흙먼지에서 굉장히 큰 이점을 많이 보여주고, 그 다음에 모든 아군한테 이제 기름 뿌리기라는 효과를 이 턴간 부여를 해요. 그래서 이 기름 뿌리기 효과가 뭔데? 연소 피해 줄 때 가하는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됩니다. 거기에다가 대상한테 추가로 공격력 이십 퍼센트의 고정 피해까지 줘요. 그러니까 기름 뿌리기 삼스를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던져버리면은 연소 타격할 때마다 누적 데미지가 계속 쌓이는 이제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삼 스킬을 쓰고 난 이후에 이제 어떤 거를 하게 되냐면 추가로 행동을 더 합니다. 일 스를 쓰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 스를 굴리는데, 일 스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백이십 퍼센트의 연소 데미지를 입혀요. 그래서 일 스킬을 쓰고 나중에 이제 쿨 타임 때문에 이 다음 턴에 이제 이 스킬을 굴릴 건데, 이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적한테 지금 한번 날려볼 건데, 자, 이렇게 던지면은 이렇게 십자 조금 그 넓은 형태로 이렇게 불장판을 자체적으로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 당연히 약점 디버프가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벡터는 삼 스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일 스로 딜을 한 다음에 만약에 내가 삼 스 쿨 타임이 오기 전까지는 약점 디버프가 또 빠지겠다 그러면은 이제 이 스킬로 다시 던져서 지속적으로 그 연소 약점 데미지를 부여를 하는 이런 이제 서포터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클 자체는 삼 스, 일 스, 그 다음에 이 스 쓰고 남는 거는 또 이제 일 스 굴리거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된다. 뭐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뭔 얘기를 해야 되냐? 돌파 얘기를 할까 합니다. 많은 유저분들에게 좀 고민거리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좀 하는데요. 일단 일 도를 하게 되면은 패시브가 강화가 됩니다. 받는 연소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가 적용이 돼요. 그리고 이 받는 연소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는 아군들이 전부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일 돌에 대한 입지가 많이 큰 편이고, 그 다음에 연속 지원 공격 횟수 일 회 증가 이런 것도 달려있죠. 대부분은 일 돌을 할 거예요. 대부분은.
물론 명함하는 분들도 많겠지만 약간 이 소전투를 어느 정도 좀 깊이 있게 다루시는 분들이라면 일 돌까지는 아마 많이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돌. 이 돌 같은 경우에는 삼 스킬을 강화를 해줘요. 연소 피해 줄 때 피해 상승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가 되고, 모든 아군한테 삼 스킬 쓰기만 하면은 화끈한 공세 이, 공격력 십오 퍼센트 버프를 이 턴간 부여를 해줍니다. 그리고 아군들의 디버프를 두 개 정화도 해줘요. 그러니까 정화해주면서 버프 주고 가하는 피해 증가, 이게 이제 이돌에 달려있는 건데, 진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벡터가 처음 중섭에 출시가 됐을 때 연소 조합의 폼이 엄청나게 좋아졌거든요. 근데 그때도 명함으로 어지간한 컨텐츠 다 즐기고 댕겼습니다. 그러니까 일 돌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내 아군들이 세지고 흙먼지에 대한 고점을 찍을 수 있는 점도 분명한데, 근데 되려 이 친구한테 너무 많은 내가 좀 무리해가면서 투자를 해줄 필요는 없다. 명함이 굉장히 좋은 효율이고 욕심이 나면 일 돌을 가는 거지. 네, 그 이 돌까지 가는 거는 이제 전무 이후까지 다 보고 나서 어, 그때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고요. 자, 다음 전무. 전무가 이야기가 좀 많죠. 어, 왜냐면은 전무 옵션, 아유, 제가 지금 이거 그걸로 해놨군요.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 핑크 에디션으로 바꿔놨는데 전무는 요래 생겼어요. 어, 그냥, 그냥 벡터다. 자, 이 전무 같은 경우에는 아군 유닛이 공격하기 전 대상이 연속의 디버프 보유하고 있을 경우 주는 피해 십 퍼센트 증가해요. 그니까 불덩이에도 적용이 되고 경구도 그렇고 벡터도 그렇고 샤크리도 그렇고 정말 옵션이 좋은 편이에요. 이게 모든 아군이 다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효과 자체가 굉장히 큰 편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연소로 피해를 줄 경우에는 추가로 십 퍼센트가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디버프 보유한 적한테 주는 십 퍼센트 피해 증가, 그 다음에 연소 데미지로 줄 때 추가로 십 퍼센트 증가, 총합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것만 해도 엄청나죠. 거기에다가 대상이 가열 발화라고 하는 이제 디버프까지 보유하고 있을 경우 단일 지원 공격으로 주는 피해 오 퍼센트 추가 증가가 돼요. 이 전무 하나에 연소 조합을 굴리는 아군들이 이십 퍼센트 강해지는 점, 그 다음에 본인이 이제 가열 발화까지 보유가 되어 있을 상황에는 오 퍼센트까지 추가로 더 증가가 되는 엄청난 옵션이기 때문에 벡터 전무는 있고 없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정말 많이 차이 나요. 네, 그래서 솔직히 얘는 약간 가성비 오성이라는 그런 개념이 좀 없어요. 명함이신 분들이면은 제가 저는 이제 일 돌을 먼저 하고 일 돌에서 이제 이 돌 고민하는 분들은 전무까지 뽑고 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돌을 가는 게 맞다. 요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 돌 전무 굉장히 좋다. 자, 다음 뉴럴 헬릭스.
자, 뉴럴 헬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솔직히 제 말을 꼭 다 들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 마지막에 있는 육 다시 공삼 이거를 쓸 거예요. 왜냐면 사거리 안에 정유닛이 불덩이를 부여받을 때 긴급 지원에 가해서 공격력 육십 퍼센트 연소 피해하고 일 점 안정 피해를 줍니다. 이거는 턴당 한 번씩 발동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있어도 지원 사격 한 번이 매 턴마다 계속 나가요. 큰 이점이 있겠죠. 그래서 요것도 있고, 그 다음으로 추천을 하는 게 이제 사 다시 공삼 액티브 공격으로 대형 적에게 피해를 줄 때 추가로 공격력 십오 퍼센트 고정 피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벡터가 딜을 하기에 수월해진다. 이거 있고 없고 차이 좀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런 개념이고, 그 다음으로 추천하는 거 이 다시 공삼 전투 시작 시 리몰딩 지수 삼 점을 얻습니다. 다른 애들도 다 가지고 있는 심플한 옵션이죠. 근데 이거를 왜 추천을 하냐면은 패시브에 턴 시작을 했을 때 리몰딩 지수가 가득 차 있잖아요. 그러면은 모든 리몰딩 지수를 소모를 해가지고 턴 종료 시까지 본인 기-, 공격력 십 퍼센트를 올려버립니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이거를 껴두기만 해도 이제 벡터가 리몰딩 지수를 전부 채워진 상태에서 패시브로 전부 소모를 하기 때문에 공격력 십 퍼센트가 적용이 된다. 뭐 딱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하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근데 나는 좀 다른 것도 쓰고 싶은데 라고 하신다면 사 다시 공일이 있습니다. 이거 뭐다? 액티브 공격 전 대상의 버프를 두 개를 정화해줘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흙먼지용이죠. 근데 정화를 해주는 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써보면은 그 해줄 친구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거는 뭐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뭐 고려사항은 아니다. 쉽게 얘기를 하자면 여기 밑에 있는 애들 세 개 있죠. 요거 세 개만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게임 플레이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뭐 그런 느낌입니다. 자, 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벡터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벡터는 뽑을 겁니다. 뭐 뒤에 유이가 오건 조이가 오건 어차피 연소조합의 시작점을 열어주는 친구이고, 나중에 그 완성 파츠는 추하가 한섭에 나오게 되면서 연소조합은 그때 완벽하게 완성이 된다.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주구장창 쓸 거예요. 정말 주구장창 쓸 거고, 풀돌을 만약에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뭐 당연히 그거는 제가, 제가 뭐 하지 말라고 해도 하실 분들이라 할 말은 없는데, 근데 이제 가성비를 조금이라도 더 따지시는 풀돌 유저분들이라면 벡터한테 해주시기보다는 다음에 나오게 될 유이한테 해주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하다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벡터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우리 벡터 많이 써주십시오.